동모주 안녕하세요. 동그라미 분들 반갑습니다. 동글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 중에 자신의 하루 중에 자투리 시간이 얼마나 있는지 알고 계신 분들 계실까요? 아마 계시다면 그분들은 굉장히 시간을 잘 활용하시는 분들일 겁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저는 그러지 못하니까 말씀드렸겠죠? 요즘 제가 자투리 시간을 허송세월 보내는 것 같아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 하루 중 얼마나 많은 자투리 시간이 있었는지 저도 궁금해서 하루 날 잡고 체크해 봤습니다. 체크한 방법은 제가 쉴 때 단순히 타이머로 체크한 게 아니고요. 제가 요즘 영어 공부하잖아요. 틈틈이 공부할 수 있는 시원스쿨 영어 강의를 보면서 그 공부한 총 강의 시간을 합산하는 방법으로 저의 하루 중 자투리 시간을 최대한 체크해 봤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체크했던 모습들과 그 결과를 확인해 볼까요? 짠! 이제 학교 갈 준비 다 마쳤고요. 어, 학교 가기 전에 한 오 분 정도 남아서 지금부터 한번 자투리 시간 체크를 공부를 하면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단어 강의 하나 듣고 가면 될 것 같아요. 단어 강의 한, 한 개 삼 분 주다. Give, give me, give me money. He gave me time. He gave me money. 어. 이렇게 강의 한 개 듣고 이제 학교 출발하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는 이런 시간도 없- 없어요. 평상시엔 어, 최대한 잠을 많이 자는 편이라 원래는 이런 아침에 자투리 시간은 없다고 생각하는 게 좋겠죠. 저, 저한테는. 그래서 이거는 빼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Good! 그러면 오늘 하루 시작해 볼까요? Let's go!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폴리텍대학 서울 방송캠퍼스로 가실 분은 이태원역, 한병원으로 가실 분은 대전역 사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환승입니다.
밥 먹으러 가자.
와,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뼈, 뼈,
뼈해장국.
뒤로 가는 건 안 되는구나.
Where did you get this one? I got this from Starbucks. I got this from Starbucks. Do I have a plan? Do I have a plan? Does this room have a camera? Read it out loud. Got up. Got up. I get up. I got up. 네, 이제 어, 오늘 하루 중에 마지막 자투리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열 시에 공부 방송을 시작하려고 준비를 다 해놨고 현재 아홉 시 사십 분이라 한 이십 분 정도 시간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영어 강의 듣고 이제 바로 공부 방송 시작해서 네, 제 과제 끝 마치면 이제 오늘 하루 마무리하겠네요. 마지막 자투리 시간 불태워볼까요? 마침 강의도 십팔 분짜리네요. Did you like? Do you want? Did they have breakfast? Did they have breakfast? Your team. Your team. Did they have lunch? Your team.
방송 끝났고요. 하루 종일 공부해서 좀 피곤하네요. 어, 뭐 촬영도 신경 쓰고 모든 자투리 시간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최대한 시원스쿨 영어 강의 들으면서 어, 오늘 하루 평소보다 많이 효율적으로 시간을 활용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니까 영어 공부 진짜 많이 한 것 같아요. 매일 이렇게 하면 실력이 안 늘 수야 없겠지만 매일은 이렇게 못할 것 같습니다. 결론은 어, 이렇게 제가 영어 강의를 본 시간을 총 합산한 결과 제 자투리 시간은 총 백구십 분이 나왔고요. 세 시간 십 분 정도 여기서 최대한 시간을 만약 체크를 했다면 플러스 알파 한 네 시간 더 나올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하루 중에서 제가 허투루 보내던 시간들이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요. 저는 정말 하루가 너무 짧다고 생각하며 살았는데 이 시간을 충분히 잘 활용했다면 더 좋았겠죠? 동그라미 분들도 하루 정도는 이렇게 자신의 자투리 시간을 체크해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추천드려요. 굉장히 유익했던 하루였고요. 저는 너무 피곤해서 이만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